해리포터의 숲지기 해그리드 로비 콜트레인 72세에 영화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마법학교 호그와트의 숲지기 루베우스 해그리드 역을 연기한 영국 배우 로비 콜트레인이 14일 72세를 일기로 세상을 등졌다. 콜트레인이 영국 스코틀랜드 팔커크 근처 라버트에 있는 포스밸리 로열 병원에서 사망했다고 그의 에이전트 발표를 인용해 BBC가 보도했다. 에이전트 벨린다 라이트는 성명을 통해 고인은 해리포터의 해그리드 역으로 가장 잘 기억될 것이라며 그는 전세계 아이와 어른 모두에게 기쁨을 가져다준 역할을 했고 20년 넘게 매주 팬레터를 받았다고 추모했다. 사인은 밝히지 않고 유족들의 슬픔을 헤아려 사생활을 존중해달라고 주문했다. 고인은 2001에서 2011년 개봉한 8편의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호그와트 숲을 지키는 혼혈 거인 해그리드를 연기했다. 주인공 포터와 친구들을 도와주는 정감 넘치는 조언자 역할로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포터로 출연한 데니얼 레드클리프는 성명을 통해 내가 만나본 가장 재미나는 사람 가운데 한 명이었으며 촬영하던 꼬마 시절에 우리들을 늘 웃게 만든 사람이었다고 안타까워했다. 원작자 J.K. 롤링은 둘이 함께 식사하는 사진을 트위터에 올린 뒤 고인을 믿기지 않는 재능과 완벽한 오직 한 사람이었다고 돌아봤다. 1983년 ITV에서 방영된 코미디 알프레스코에 함께 출연했던 배우 휴로리는 고인과 함께 맨체스터와 런던을 오가는 자동차 안에서의 일을 떠올렸다. 내 일생에 그때보다 많이 웃어본 적이 없었다고 생각한다. 스코틀랜드의 수석 장관인 니콜라 스터전도 매우 슬픈 소식이라고 안타까워했다. 제임스 본드 트위터 계정, 방송인 리처드 콜스도 애도 행렬에 합류했다. 본명이 앤서니 로버트 맥밀란인 고인은 1950년 사우스 라나크셔주 루서글렌에서 교사이며 피아니스트인 진 로스와 이언 백스터 맥밀란 사이에서 태어났다. 퍼스 앤 킨로스에 있는 독립학교 글렌날먼드 대학에서 교육받았다. 연기 경력은 1979년 TV 시리즈 플레이 포 투데이로 시작했다. 트레이시 울먼, 미리엄 마르고리에스, 릭 마요리 나온 BBC TV의 코미디 시리즈 A Kick Up the Eightiers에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알프레스코에서 스티븐 프라이, 엠마 톰슨, 시오반 레드먼드, 로리와 호흡을 맞췄다. 1987년에는 스코틀랜드 록밴드 더 매제스틱스를 다룬 투티 프러티 주연을 꿰찼는데 톰슨, 리처드 윌슨이 함께 출연했다. 밥 호스킨스가 주연한 범죄 영화 모나리자에도 얼굴을 내밀었다. 그가 주연으로 더욱 명성을 얻은 작품은 1993에서 95년 방영된 ITV 시리즈 크래커에서 연기한 심리학자이며 범죄자인 에디 피츠제럴드 박사 역할이었는데 2006년에 새롭게 제작돼 출연했다. 1994년부터 1996년까지 3년 연속 영국 아카데미 주연상을 수상하게 만든 역할이기도 했다. 2016년에는 베프터상을 수상한 채널4의 드라마 내셔널 트레저의 백작 부인 줄리 월터스와 호흡을 맞췄는데 코미디언 겸 TV 진행자가 여성들을 성적으로 유린했다고 비난받는 내용이었다. 지난해 말에는 해리포터 재결합 TV 스페셜에 얼굴을 내밀었는데 작가 롤링은 출연하지 않고 아카이브의 동영상 클립으로만 등장해 아쉬움을 남겼다. 콜트레인은 레드클리프, 엠마 왓슨, 루퍼트 그린트, 헬레나 보넴 카터, 제이슨 이삭스, 게리 올드맨, 랄프 피네스 등과 함께 나왔는데 갑자기 1년 만에 다시 모돌길을 떠났다. 명복을 빈다. 임병선 선임기자. 저작권자 서울신문사.